오늘은 충북 괴산에 있는 칠보산을 가기 위해서 각연사로 향하고 있습니다. 봄에 왔다가 산불 방지 통제 기간에 해당되는 줄 모르고 와서 그냥 갔다가 두 번째입니다. 이제부터는 일방도로네요. 각연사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. 공간이 꽤 넓어요. 등산로 입구는 저 위에 같아요. 표지판이 있습니다. 칠보산 해발 삼백사십이 미터. 좁은 산길로 올라갑니다. 계곡을 건넙니다. 칠보산은 속리산 국립공원에 속해 있는 것 같아요. 네 번째 계곡을 건너요. 물은 없네. 여기가 각연사 삼거리라는 데인데 활목재로 가면 이 점 삼, 청석재 일 점 이, 칠보산 일 점 팔? 오, 우리는 청석재 쪽으로 보고 완전히 우거진 숲속이네. 양쪽이 다 막혀 있어서 바람이 안 불어서 좀 후덥지근합니다. 고즈넉한 좁은 산길이에요. 바람도 거의 안 불고 더워요. 밑에서 요거 보고 급 당황했는데 왼쪽으로 길이 있어요. 밑에선 이게 안 보이니까. 리본이 여기 있는데 여기는 굳이 없어도 이 길밖에 없다는 걸 알 수 있는데 조금 아까 거기는 이런 게 필요해요. 조금 더 확실하게 표시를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네요. 해발 오백 지점에 갑자기 모래 언덕이 있습니다.
모래 언덕을 지나면 목침 계단이 나와요. 목침 계단이 빙글빙글 꽤 깁니다. 경치가 멋집니다.
올라가면 더 멋있을 것 같아.
그러게. 여기도 소나무가 멋진 구간이네요. 나무는 많은데 길이 좁다. 만든 지 얼마 안 된 듯한 데크 계단이 나왔습니다. 데크 계단을 올라가면 청석재인가? 올라오니 청석재네요. 한 시간 만에 도착했습니다. 와, 식탁도 차려 있네요. 우와, 멋있다. 각연사에서 일 점 칠 왔어요. 저쪽으로 가면 떡바위 이 점 일 킬로미터. 일일 이산을 하기 위해서 점심 먹는 시간을 아끼기 위해서 아침에 만들어 놓은 샌드위치도. 아침도 이거, 점심도 이거. 저녁에는 샌드위치 안 먹겠다고요?
응.
<laughs> 벤치도 있고 야자 매트도 깔려 있고. 와, 급이 달라지는데? 근데 요 데크 계단 아래로는 예산이 여기까지인 건가? 소나무들이 너무 멋있습니다. 근데 여기가 뭐 이렇게 뷰가 확 트여 있다거나 그런 건 아직 모르겠어요. 칠보산은 속리산 국립공원에 속해 있기 때문에 이런 안내판도 있네요. 점심 겸 십오 분간 휴식 후 출발합니다. 이제부터 암릉 구간이 많다고 하던데 바위가 앞을 가로막고 있어요. 여기 돌아가는 길이 있네. 소나무 너무 멋진 거 아니야? 가지가 척척 뻗었어. 저 앞에 또 데크 계단이 보여요. 와, 계단이 없었으면 경사가 꽤 심했을 것 같은데 정말 다행입니다.
공원이네.
<laughs> 국립공원은 국립공원이라고 바위들이 많네요. 이런 멋진 풍경도 보입니다.
이거 이제 전망 보러 가라.
저기는 전망대가 있어요. 내려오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하늘로 가는 계단이야. 암릉이 많은 구간인데 다 계단을 해놔서 너무 편합니다.
이게 그 중절모 바위라는 건가 보다. 이거는 무슨 바위냐? 다 이름이 있던데 이건 잘 모르겠다. 와, 이 암릉 구간을 난간을 해놔서 다행이다. 뭐 로프 잡고 가는 구간이 있다고 그랬는데 멋진 경치를 보면서 가고 있습니다. 저 난간 따라가다가 탐방로 아닌 데로 갈 뻔했어요. 청석재를 지나면서부터는 탐방로 아님이라는 표지가 많이 있습니다. 오, 이쪽으로 가야 되네. 됐고. 와, 멋있다. 상어바위의 뷰입니다. 고사목도 있습니다.
멋있다.
충청북도에는 산이 정말 많습니다.
조심하시고.
아, 칠보산 뷰 너무 멋집니다.
여기도 뭐 이름이 있어.
어, 이것도 뭐 있는 것 같던데. 안장바위!
어, 이런 것도
이게 말 안장처럼 생겨서 안장바위예요. 국립공원의 상징 나왔다. 육백구십팔이라고 하네요. 칠보산 각연사 코스는 청석재를 기점으로 완전히 백팔십 도 달라집니다. 같은 산 맞아? 계단이 또 등장합니다. 일로 가자. 살짝 오르락 내리락 하다가 정상이 나올 것 같아요. 예쁜 소나무들이 있어요. 험한 바위들도 기다리고 있네요. 뭐가 보이는데? 저기 아닌가? 거기에요?
네, 여기입니다.
아유, 진-, 드디어 칠보산 정상에 도착. 정상석은 아주 아담하네요.
아직도 또 수고하셨습니다.
아이고,
일일 이산.
칠보산, 칠보산 칠칠팔 미터. 아이고, 반갑다.
정상 부근은 그렇게 넓지 않아요. 다 바위네요. 이쪽으로 가면 활목재로 가는 길이에요. 칠백칠십사 미터라고 써있네. 저쪽으로 가면 view가 더 좋을 것 같아요. 칠보산 정상 view를 한번 봅시다. 해의 방향이 역광이라서 아쉽. 칠보산에서 보이는 경관에 설명이 있습니다.
자, 내려가요.
네, 세 시 삼십오 분에 하산 시작합니다. 왔던 길 똑같이 해서 각연사로 가겠습니다. 청석재를 지나겠어요. 네 시 사십사 분에 각연사에 도착했습니다.
이거 뛰어야 되겠다.
저기에 석조 비로자나불이 있어요. 칠보산?
네?
그래? 어쩜 안 보인다.
안
어느 게 칠보산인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칠보산 안녕. 멋진 바위, 소나무, 고사목, 일곱 가지 보물들 잘 봤어. 괴산읍에 있는 토종 순대국밥집에 저녁을 먹으러 왔습니다. 맛있겠다.